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파레트 네 개를 묶어서 위에다 이제 마를 한 백육십 포기를 심고, 백육십 포기가 막 하나하나 백육십 포기 심은 게 아니고 저기 포트에 한 서너 개씩 넣어 가지고 육십 개를 심어 가지고 삼, 육십팔 한, 한 백육십 개에서 백팔십 개 정도를 여기다 심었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저번에 서리를 맞아서 이제 심한 한 대박 따고서 이제 말랐습니다. 말랐는데 이제 이게 작년에 심고 올해 심고 이제 이 년을 컸는데, 이제 지금은 이제 그 마 넝쿨이 죽었으니까 이제 마도 이제 생육은 멈췄으리라 봅니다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서쪽인데 이제 여기 파레트 네 개를 묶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여기서 이제 마가 이제 생기니까 작년 일 년 크고 이제 올해 이제 이 년 컸는데, 과연 이 마는 이제 긴 마라 지금 이제 이 년 동안에 과연 이제 얼마나 내려갔나 모르지만 지금 여기 마가 이제 보이는 거 보면 여기까지는 이제 내려왔다는 건데 이제 잘 내려온 거는, 그래서 이제 제가 좀 궁금해 가지고 작년에 요만큼 나와 내려와 가지고선 여기서 그냥 마가 이렇게 작년에 이게, 아이고, 이게 마른 건데 작, 아이고, 안 끊어지네. 이게 작년에 이제 말라 가지고 작년에 이제 봄에는 괜찮았는데, 아, 올 봄에는 괜찮았는데 이게 이제 이 바깥으로 나온 거는 아무래도 좋지 않은가 봐.
얼어, 얼어서 그런가 봐.
그러니까 이제 안으로 다시 생겼겠지, 이제 다시 내려가니까.
추워서.
그래서 한번 제가 이제 이거 한쪽을 떼도 이제 허물어질 것 같지는 않고, 그래서 여기 도라지도 이제 몇 포기를 심었는데 다 시원찮은 거는 죽고 여기 한 서, 대여섯 포기가 이제 살아 있고, 그래가지고 요쪽이 이제 한번 이 파레트를 한쪽만 띄고서 요 비닐을 좀 이제 치워보면 과연 마가 이제 얼마나 내려왔나 이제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이제 마 수확은 내년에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를 이제 한번 여, 한쪽을 치우면 한 뼘 정도 뒤로 약간 물려 가지고 이제 뭐 퇴비도 좀 여기다 좀 더 쳐넣어주고 이제 흙도 좀 채워주고 그러면 이거 한쪽 띈다 그래서 뭐 크게 지장은 없는 것 같고, 일단 여기 도라지나 올해 캐서 이제 얼마나 컸는지는 모르지만 도라지나 캐서 먹고, 요 마는 지금 굵기가 어느, 어느 정도인지 그런 상태만 보고 다시 파레트를 요만큼만 이제 뒤로 무르고 밀고서 비닐로 한번 돌려치고서 이제 이제 뭐 퇴비 좀 조금 넣어주고 흙도 좀 넣어주고 해서 꽉 다시 묶어주면 이제 뭐 내년 일 년 정도 되면 이제 수확을 할 거니까 이제 한번 제가 이거를 한번 한쪽을 치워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도라지가 여기 많이 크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도라지를 쳐서 잘라야 되니까 내 폭이 안, 안 돼. 이거 뒤집이. 여기도 마가 나왔네, 이거 봐. 아, 이거 다 묶어놨네. 이거 묶느라 여기도, 여기도 한 폭이 왔네. 무너지진 않겠지? 뭐 이 년 동안 굳었으니까.
지금 이제 파레트를 치워봐. 여기도 마가 여기까지 내려왔네, 이거 봐. 야, 이거.
저거 좀 뭐죠? 긴장하네. <laughs> 막 내려와서.
이건 파이프고. 이건 마지?
응.
이건 도라지인데. 아휴.
<gasps> 저거 봐. 아, 깊이 들어가네.
이 년 동안 이렇게 컸어.
이야. 깊이 들어간다.
어, 부러졌어, 마가. 이야, 굉장하네.
저 도라지 저기.
이것도 도라지 들어간 건가 보네. 이거 흙이 좋으면 이렇게 깊이 들어가면서 좋잖아.
예. 그 밭가리를 그 쌍 땅에다 심을 때는 깊이 가려야 돼.
지금 여기 이게 여기까지 지금 위에서 이렇게 마가, 여기도 굵게 이렇게 마가 내려왔고.
거기까지 내려온 거야?
음. 오. 이거 하나만 캐볼까? 이 년 큰 마가 지금 이만큼 내려, 내려왔네.
이야. 도라지 그거 잘라준 게, 거기서 하얀 거.
어디에? 이거? 지금 보니까 이제 이미 다 마인데 이렇게 이제 굵은 것도 있고 지금 막 이게 내려오는 것도 있고, 이 속에 이것도 지금 만, 마인가 본데. 이거 하나, 이거 하나만 볼까?
응.
어이구, 다 마야, 이게 다.
캐지마, 캐지마.
요거 하나만. 이것도 다 마지.
응.
이것도 다 마잖아. 이게 뿌리면 내려오는 거고. 지금 이제 보니까 이제 굉장한데 이 속에도 또 있어. 이거 봐. 아이고.
밖으로 나간 거는 이렇게 쭉쟁이가 돼서 말고, 이제 이 속에 다시 이게 막 들어가네. 이제 이게 못 큰 거는 또 못 크고, 잘 큰 거는 이게 여기 이렇게 큰 거는 잘 크고, 이런 것도 좀 땅에 있으니까 막 이렇게 되고, 이런 거는 이제 바깥으로 나와서 못 크고, 지금 이제 이런 거는
그건 꽤 굵은데.
자를까? 이 속에 또 들어가고 막 굉장하네. 아이고, 이거 봐. 더 그러면은 이제 마가 자꾸 너무 많이 보여서 그냥 요쯤만 하고, 이제 궁금증은 조금 이제 해소가 됐네. 그래도 어느 정도 됐다는 거는 이제 알 수가 있고, 지금 요것만 파면 많이 나오겠어. 지금, 지금 이제 제일 큰 게 한 요런 정도 이제 마가 컸습니다. 내년 일 년만 더 크면은 이 속에 이제 많이 심어져 있으니까 이제 더 이제 굵은 거를 많이 캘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도라지인데, 확실히 도라지가 이제 흙살이 좋으니까 이제, 이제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제 깨끗하게 이렇게 좀 많이 벗었네. 이거 봐. 하나도 그냥 고든 뿌리로 쫙 이렇게 내려가고. 그래서 모든 농사는 흙을 좋게 잘 해줘야 돼요. 땅에 받치면 가지만 치고 이제 별거 아니란 말이에요. 그래도 이제 가시에 심은 거 마련하면 하여튼 어떻게 됐거나 이 정도 나왔다는 게 이제 다행이고. 어떻게 하야 흙살이 수분이 저기에서 그런가? 그지?
흑살이 좋아서 그런 거 아니야?
이거 하나 더 캐도 되겠어. 워낙 많이 들어있어. 그지? 아우, 이 년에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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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네. 자, 오늘은 파레트 네 개를 묶어서 이제 이 마가 긴 마라 땅에 받칠, 받쳐서 캐기가 이제 쉽지 않고, 그래서 그냥 여기 그냥 빈 공간 조금 있길래 이제 작년에 파레트 묶고 비닐로 속에 둘러치고 여기다 한 백육십 포기를 이제 심고, 저쪽에는 더덕도 심고 이쪽에도 막 도라지도 심고 요 가시다도 도라지 몇 포기를 이제 심어봤는데, 그냥 오늘 이렇게 한번 궁금해서 한쪽을 이렇게 좀 파레트 한쪽 치우고서 이거 해보니까 그래도 생각보다는 마가 굉장히 굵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올 겨울에 요거 이제 퇴비 좀 여기다 좀 뿌려주고, 여기다 이제 파레트 대고 비닐을 한번 치고서 여기다 이제 퇴비도 좀 섞어서 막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다시 묶어주면 내년 일 년만 크면은 그래도 생각보다 고생한 만큼 이제 마, 마를 이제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